강제징용 재판 거래 의혹과 관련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일본 측 법률 대리인인 김앤장과 수시로 접촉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수사팀 관계자는 외교부 의견서가 전달된 전후부터 장기간에 걸쳐 양 전 대법원장이 한 변호사를 여러 차례 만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도 실무선에서 한 변호사를 만났다고 밝히고 이와 관련해 검찰은 지난달 십이일 김앤장 법률사무소 소속 곽병훈 변호사와 한모 변호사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다고 확인해 줬습니다. 검찰은 이천십오 년 청와대 법무비서관을 지낸 곽 변호사가 청와대와 법원행정처가 의견을 조율하는 데 연결고리 역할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검찰은 임 전 차장의 공소장에 박 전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사, 오월쯤 위안부 관련 재단의 모든 프로세스를 팔월 말까지 끝내라고 외교부에 지시했고, 이후 임 전 차장은 외교부가 자료를 제출하면 이를 기초로 강제징용 사건의 전원합의체 회부를 추진할 계획이라고 말한 바 있으며, 실제로 외교부는 의견서를 제출했고 재판연구관에게 전원합의체 안건으로 상정하라 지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상 첫 압수수색을 받은 김앤장은 국내 최고 로펌으로 힘있는 전직 관리들을 수억 수십억대 연봉으로 고용해 강제징용 소송은 물론 수많은 사건에서 자본과 권력의 편에서 탈법 편법 구분 없는 해결사 역할을 마다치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사법농단 수사로 법원 핵심부와의 노골적인 유착 의혹이 도마 위에 오른 김앤장은 과연 그 고리가 어디까지 밝혀질지 관심입니다.